안녕하세요, 잔느입니다. 오늘은 신발 언박싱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오늘 제가 언박싱을 진행할 제품은 바로 메종 마르지엘라의 독일군 스니커즈입니다. 독일군 스니커즈 같은 경우엔 미니멀 룩에 잘 어울리는 기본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기본템이라고 하기엔 다소 비싸지만 벨기에의 브랜드인 메종 마르지엘라의 스테디셀러인 레플리카 스니커즈를 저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. 박스를 보시면 마르지엘라의 로고인 넘버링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, 신발 제품의 경우 이십이에 동그라미가 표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마르지엘라는 제품군별로 고유 번호가 있어서 그 제품군에 속하는 번호의 동그라미가 표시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저는 십구 시즌 에프더블유 제품을 구매했고 사이즈는 사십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. 박스를 열면 더스트 백이 하나, 두 개 이렇게 들어있는 구성인데, 보통 큰 신발들 같은 경우엔 한 짝씩 보관을 하기 위해서 더스트 백이 두 개가 들어있는 경우는 봤었는데, 이렇게 작은 신발인데 더스트 백이 두 개가 들어있는 건 저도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. 더스트 백도 생각보다 커서 이 하나에 신발이 두 개가 다 들어갈 수 있고, 하나를 쓰다가 좀 지저분해지면 다른 하나를 쓰면 될 것 같은 그런 구성이네요. 안 속지를 열면 이렇게 신발이 들어있는 구성입니다. 이렇게 신발을 보면 다른 브랜드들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독일군 스니커즈의 쉐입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고, 신발의 혀 부분에 마르지엘라의 넘버링 로고가 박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신발의 재질은 전반적으로 가죽 재질이고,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흰 가죽에 밝은 그레이 색상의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서 캐주얼하면서도 깔끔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. 가까이에서 보면 스웨이드 재질이 거칠지 않은 부드러운 질감의 스웨이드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신발 뒤쪽을 보면 마르지엘라의 시그니처인 스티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, 다른 의류나 가방들처럼 스티치가 네 개로 되어 있지 않은 점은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이 스티치 때문에 마르지엘라의 독일군 신발을 사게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신발 밑창의 중앙에도 마르지엘라 넘버링이 되어 있고, 위쪽에 큰 원에도 신발 라인의 넘버인 이십이가 들어가 있어 밑창에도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마르지엘라의 센스를 볼 수 있습니다. 밑창의 재질은 막 신고 다녀도 잘 닳지 않는 단단한 고무 재질이어서 특별히 밑창 보강을 하지 않고도 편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 신발 안쪽도 다 가죽의 재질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신발의 혀 안쪽에 사이즈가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혀 밑을 보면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데 신발을 신으면 이 밴딩이 발을 감아주기 때문에 편안한 착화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바로 이러한 차이점들이 다른 저가의 독일군 스니커즈와 이 마르지엘라 독일군 스니커즈와의 차이점이 아닐까 싶은데요. 신발 밑창에는 이렇게 레플리카라고 적혀 있습니다. 레플리카라는 단어가 보통 이미테이션 제품을 일컬을 때 많이 사용하는 단어인데 마르지엘라는 실제 독일군이 신던 그 독일군 스니커즈의 쉐입을 모티브로 삼아 이 제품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제품의 이름을 레플리카라고 지었습니다. 이렇게 밑창에도 마르지엘라 넘버링이 이십이가 박혀있는 디테일이 있는 걸 볼 수 있고 밑창에도 다시 이렇게 사이즈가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사이즈 팁을 드리면 저는 평소에 이백오십에서 오십오 정도의 신발을 신고 유럽 사이즈의 경우 삼십구 사이즈를 많이 신는 편입니다. 이 독일군 스니커즈 같은 경우엔 폭이 넓지 않고 발등 또한 그렇게 높은 형태의 신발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편하게 신기 위해서 사이즈 일 업을 해서 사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. 본인의 발볼이 좀 넓으신 편이라면 일 업을, 본인의 발볼이 그렇게 넓지 않은 편이라면 적어도 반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기본 디자인이지만 곳곳에 마르지엘라의 감성이 녹아있는 그런 독일군 레플리카 신발을 살펴보았는데요. 기본 신발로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